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삼월 이십일 토요일 하늘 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가운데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기도해 주신다 라는 제목으로 강아지똥 어린이 도서관 박은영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진 웹스터의 키다리 아저씨는 오랫동안 사랑받는 서간 문학입니다. 가난한 고아인 주디는 자신의 글을 눈여겨본 평의원의 후원으로 대학에 진학합니다. 한 달에 한 번 키가 크다는 사실만 아는 후원자 키다리 아저씨에게 편지를 쓰면서 주디는 자신의 삶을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키다리 아저씨의 도움으로 상처를 극복해가던 어느 날 우연히 알게 된 저비스 펜틀턴에게 청혼을 받지만 자신의 처지 때문에 거절하고 맙니다. 이 일로 괴로워하던 주디가 베일에 가려있던 키다리 아저씨를 마침내 만나게 되고 그가 바로 저비스 펜틀턴임을 알고 그와 행복한 삶을 이어갑니다. 누군가의 도움으로 성장하는 주인공 주디를 보면서 내게도 나를 돕는 미지의 존재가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습니다. 실제로 나를 돕는 키다리 아저씨와 같은 존재, 아니 그 이상의 존재인 예수님이 계신데도 우리는 종종 이 사실을 잊곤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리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며 도와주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하실까요? 첫째는 세상을 위해 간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지 않는 세상은 교회를 박해하는 특정 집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목숨까지 주셨지만 하나님의 자녀를 핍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기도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오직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남겨진 우리가 온전하게 지켜지기를 하나님께 간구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을 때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생각하시며 우리의 안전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희생으로 하나님과 아들이 하나가 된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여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하나가 되는 관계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으며 어떤 고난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가 되어 세상을 이기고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며 돕고 계신다는 진리, 이것이 오늘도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며 돕고 계심을 여러분은 확신하십니까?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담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깊은 사랑과 간절한 기도로 나를 도우시는 예수님의 기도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기도의 힘을 얻어 승리하게 하옵소서. 힘에 부치는 세상살이를 혼자서 감당하는 것이 아님을 알았으니 지쳐있던 자리를 털고 일어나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